차 이번에 팔려온 애가 승식이 천이백짜리네.
Hello 미스터 고. 야 잠깐 잠깐, 나 이십일 년식 신형이야.
그래, 똑같이 생겨서 몰랐네.
오우씨, 천이백 좆될 뻔했네. 난 이십일 년 오월식 더뉴 sm6, 등급은 이 점 영 lpe 알이, 주행은 이만 사천, 앞펜다 단순 교환 있고 신차가는 약 삼천백팔십.
스펙 괜찮네. 근데 네가 페이스리프트 된 거지?
그래, 티 좀 나?
천이백짜리네.
장난 그만 쳐.
아니, 뭐가 바뀐 거야?
딱 봐도 그릴 다르고 범퍼 하단에 크롬 라인 있고 sequential 타입의 방향 지시등까지 이만하면 풀 체인지 아니냐?
추접 달고 있네. 그걸 누가 알아봐?
초기 디자인이 훌륭하니까 많이 안 건드렸지.
그래도 이십일 년식인데 십육 년식이랑 비슷한 게 맞아? 그동안 아반떼는 에이디에서 씨엔세븐으로 바뀌었어.
그만해.
알았어. 근데 너 장점이 뭐야?
먼저 뛰어난 안전성, 무려 포스코 기가스틸이 들어갔지.
그건 좋네. 다른 건?
욕 뒤지게 먹던 에이엠링크 버리고 torsion beam 기술적으로 보완해서 뒷자리 승차감도 괜찮아.
그래, 솔직히 좀 나아졌더라. 그럼 달리기는?
사 기통 이 리터 자연흡기 엔진, 백사십 마력 십구 점 칠 토크, 알이피에스 방식이라 핸들링 끝내주고 고속주행 안정성도 좋지.
근데 가스차라 그런가 중형차 출력이 아반떼랑 비슷하네.
그래도 연료값 싸잖아. 만 킬로 주행한다 가정하면 티씨 이백육십 모델 약 백삼십만 원, 티씨 삼백 모델 백오십인데 난 구십이면 돼. 그리고 이거 말 안 했다.
뭔데?
특허받은 도넛 탱크 기술, 가스차지만 트렁크 넓다.
야, 이십일 년식이면 소나타 케이 파이브도 도넛 탱크 들어가.
좋은 소식이네.
편의장치는 뭐 좀 바뀌었어?
당연하지. 계기판은 full 엘시디 패널로 바뀌었고 기존 S링크에서 업그레이드된 이지링크, 이거 해상도랑 터치감도 좋아졌다. 그리고 모니터 안에 들어있던 공조장치 드디어 물리식으로 바뀌었어.
또 뭔데? 그거 잘했다. 모니터 안에서 누르기 불편했는데.
그래, 생긴 것만 좀 비슷하지 업그레이드 됐어.
근데 너 고질병 가만히 있어봐. 추울 때 맥동 흔들리고 소프트웨어 오류 여전하고 자트코 무단 변속기 이거 내구성 걱정된다.
그래도 신차 warranty 많이 남았어.
알았어. 자, 정리해보면 장점은 포스코 기가스틸, 승차감 향상, 저렴한 연료가. 단점은 사골 디자인, 답답한 출력. 아까 말한 고질병들 뭐 더 할 말 있어?
여러분 제발 한 번만 타보세요. 승차감 좋아졌어요.
절박하네. 자, 이제 원가 책정하자. 너 얼마 받고 팔려갈래?
이십일 년식에 이만 사천 킬로미터 달렸고 신차가 삼천백팔십이니까 딱 이천사백.
이천짜리네.
아니 이십일 년식인데 너무하잖아.
이십일 년식 같이 안 생겼어.